프란시스 후쿠야마라는 사람이 그 미국 학자인데 역사의 종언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이 역사의 종언에서 이 책 가운데 두 가지의 어떤 살아가는 우리 삶 중에 가장 두 가지 큰 제도가 있다는 거 이야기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민주주의, 그 다음 하나가 자본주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제도들은 바람직한 제도이기 때문에 역사가 우리가 가는 어떤 역사 이래래 이거보다 더 좋은 제도는 나오지 않을 거라고 단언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민주주의가 자본주의가 사회주의를 이겼다고 해서 이 사람은 그게 어떤 진리인 것처럼 맹신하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지만 물론 이 제도가 상당히 좋은 제도라는 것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제도 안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가장 중요한 인간의 본성이 들어있습니다. 내가 누군데 하는 본성이에요. 사회주의는 그 본성을 철저하게 낮추려고 했던, 저 공산당이 아닙니다. <laughs> 사회주의는 철저하게 낮추려고 했던 방법이 있는 게 공평하자 평등하자입니다. 솔직하게 성경적인 법칙에는 이게 조금 더 맞아요. 초대교회 신자들은 공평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공동체를 만들고 돈이 많거나 적거나 다 내놓고 같이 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날 이 공평함을 위해서 진행해왔던 사회주의는 몰락해가고 있습니다. 이유가 사람의 속성은 공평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누구나 경쟁을 하게 되고 누구나 서로 싸움을 가지게 된다는 겁니다. 왜? 자기 이익 때문에. 내가 저 사람보다는 조금 더 노력했는데 조금 더 먹는 게 당연하지라는 그 인간의 욕망 때문에 사회주의든 민주주의든 자본주의든 다 문제를 가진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를 안 가진 제도가 하나 있다면 그거는 거룩한 신본주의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면 어떻습니까? 내가 아무리 잘난 것 같아도 하나님 만든 창조물이라 생각했을 때는 나는 동일한 창조물 중에 하나, 부족한 죄인 중에 하나, 우리가 말하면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벌레 맛도 못한 죄인 중에 괴수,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게 거룩한 신본주의라는 겁니다. 제도나 어떤 세상을 역사의 모든 것이 종언이 될 때 이 민주주의가 사회주의와 공산주의가 남는 게 아니라 저는 거룩한 신본주의자들이 남는다고 저는 믿습니다. 이 후쿠야마가 했던 것처럼 사람은요, 언제나 VIP, 누구에게나 나는 가장 정말 누구에게나 very important people, important 사람이 되고 싶어요. 가장 중요한 핵심의 사람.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는 누구나 다 VIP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전에 저 백화점에 이제 납품하러 갔던 일이 있었어요. 근데 이 양발을 대고 막 올라가니까 그 또 땡도시 이영시엇 도시, 이영시엇 도시가 소비가 정말 높잖아요. 우리 근처에 있는 이영시엇 도시. 양산 아닙니다. <laughs> 양산 소비를 안 해요. <laughs> 그 이영시엇이 있어요. 저 바닷가 근처에. 그 도시에 가장 중요한 현대 롯데백화점이, 아, 이것까지 이야기했네. 두 같이 붙어 있어요. 근데 현대백화점은 좀 괜찮은데, 제가 너무 치우친 것 같아요. <laughs> 희업백화점 좀 괜찮은데 리얼백화점은 정말 지독했어요. 이 납품하러 간 사람에 대해서 너무 막 사람 취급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때는 이제 전도사 신학대학원 다닐 시기니까 이렇게 그 납품을 하러 가니까 막 사람들이 막 이야기하고 아주머니들이 와가지고 양말 그거 하나 사는데도 명품을 따지더라고요. 행사 상품으로 막 놓고 있는데 이게 어디 거냐, 이게 뭐냐, 이게 뭐 좋은 거냐 막 그래가지고 뭐 엔나리찌 뭐 <laughs> 아니면 뭐 우리 저기 뭐 다른 우리 한국 상표 이렇게 같이 가는데 이 엔나리찌 하고 이거 하고 같이 묶어 놓으니까 이건 뭐냐고 막 화를 내는 겁니다. 제가 갖다 놓는, 저는 물건 갖다 놓는 사람인데 그래가지고 막 화를 내고 뭐라고 말하고 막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때 외국인 한 명이 와가지고 양말을 보다가 막 메이커를 물어봐요. 제가 설명을 좀 해줬어요. 저를 쳐다보더만은 뭐 하시는 분이냐고 그러다 허줄거나 입고 왔을 때는 아무거나 영어로 설명을 몇 마디 해줬으니까 뭐 하시는 분이냐 그래요. 아, 저기 납품하는 업체에 있는 알바생입니다. 그럼 알바생이 그 학교 다니는 대학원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어쩐지 지식이 흘러 넘치는 것 같았어. 어라 하고 이야기하면서 자기가 이거 니 나랬지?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거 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사람은 누구나 배우거나 뭐가 돼 있으면 자기가 뭔가 있는 것처럼 대접받고 싶어하는 거, 자기가 좀 아니까 대접받고 자기가 뭔가 좀 되니까 대접받고 싶어하는 욕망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달라야 한다는 거죠. 그 욕망보다 앞서야 되는 거는 우리는 VIP가 아니라 VBC, 가장 very biblical people이 돼야 된다는 거죠. Biblical Christian이 돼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이런 성경적인 신자가 되는 것 중에 가장 핵심이 기준이 뭐야 되냐면 그건 말씀입니다. 말씀이 기준 아니면 우리는 다른 어떤 기준에 어떤 잣대도 놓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 학교를 위해서 우리가 회의를 하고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처음 생각으로 우리가 말씀의 기준을 놓고 우리가 생각했던 철학적인 기준을 놨을 때 우리는 많은 학비를 받지 말아야 한다는 게 제가 결론을 내린 이유도 이겁니다. 하나님 기준 앞에 서니까. 돈벌이를 하기 위해서 학교를 하는 거 아니니까. 하나님 기준 앞에 선다면 누구나 질 좋은 교육을 노력하는 자들에게는 우리가 줄 수 있는 그런 학교가 돼야 된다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많이 낮추고도 낮춰서 궁극적으로는 공짜로 학교 다닐 수 있는 학교를 만드는 게 우리의 목적이 되어야 된다는 거지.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깨달았던 겁니다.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교회와 기독교의 사역자의 가장 중요한 임무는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것이다. 교회사에서 설교가 타락할 때마다 쇠퇴기가 항상 있었다. 말씀이 타락할 때마다 문제가 생겨났고 말씀을 기준으로 삼지 못할 때마다 어떤 잘못된 것들이 들어왔고 말씀이 서지 못하니까 민주주의다 자본주의다 하는 그 주의들이 늘어나면서 사람을 돈으로 착취하기 시작했고 명예로 짓밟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목사인 제가 생각했을 때 그래요. 학교가 되어가고 무언가 되어가면 좋은 학교를 만드는 건 중요한데 그 좋은 학교의 궁극적인 목적이 뭐냐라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말씀의 기준을 놓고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오늘 본문에 뒤에 이야기하겠지만 그 말씀 가운데 깨달아지는 게 있으니까 막 눈물을 흘리면서 애통했던 것처럼 나도 하나님 말씀의 그 중심에 섰을 때 하나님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나에게 어떤 길을 가기를 원하시는지에 대한 질문에 대한 해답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셨던 것 같습니다. 느헤미야와 에스라는 누구나 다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 BC 586년 바벨론에 의해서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의 그 군대가 이스라엘 공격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예루살렘 성전을 막 초토화시켜버려요. 성전은 이들에게 있어서 가장 인생의 가장 핵심이요 목표요 가야 될 방향이었습니다. 근데 이들에게 하나님 뭘 깨우친 겁니까? 오늘날 거대한 건물을 가지고 대단한 철옹성 같은 교회를 비판하는 내용입니다. 성전이 하나님 있는 장소냐는 거죠. 아니요, 성전이 무너져도 하나님 계시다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민족은 그건 몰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울며 불며 바벨론 포로로 가는데 이 사람들은 인생의 목표를 잃어버렸어요. 미친 듯이 바벨론 따라갑니다. 다 바벨론에서 거의 뭐 몇십 년을 포로 생활을 하면서 이 바벨론 왕을 하나님이 때리셔가지고 어떻게 말합니까? 역사를 만드시는데 이스라엘 예루살렘 성전은 다 피폐해졌고 무너졌지만 바벨론 왕, 이 완전히 피폐해진 예루살렘 민족을 통해서 일으킨 게 아니라 바벨론 왕을 통해서 문서를 작성하게 시켜가지고 이스라엘 민족들을 귀환시킵니다. 귀환을 시키는데 어떻게 귀환을 시킵니까? 가서 성전을 재건축하게끔 물자들까지 다 몰아넣어가지고 성전을 재건축하기 시작합니다. 이 폐허의 도시에서 느헤미야와 에스라가 그 왕의 책서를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귀환해놓고 그 귀환한 후 이제 현장을 정비합니다. 뭐를 해야 될지 현장을 정비하고 난 다음에 오늘 그 정비한 자리에서 이들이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기 위해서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 말씀을 선포할 때 오늘 2절에서 12절 말씀에 이 내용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 내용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 오늘 보십시오. 9절에 보시면, 우리 9절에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9절에 가보시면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루살렘으로 이들이 돌아와가지고 폐허가 된 성전 위에서 말씀을 듣는데 지금까지는 성전을 쳐다보면서 막 가슴을 쳤던 이 사람들이 바뀌었어요. 하나님 말씀의 기준을 듣고 이제 지금 오전, 아침, 새벽부터 시작해서 정오까지 서서, 여러분들 편한 겁니다. 말씀을 듣는데 새벽부터 시작해가지고 12시까지 거의 6시간을 서가지고 말씀을 듣고 있는데 짜증도 날 법도 한데 이 사람들은 군중이 모여가 그 폐허된 자리에서 느헤미야와 에스라가 선포하는 그 말씀을 들으면서 말씀을 듣는데 막 성전에 그 서 있는 모든 백성들이 막 눈물을 흘리면서 통곡하기 시작합니다. 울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왜 웁니까?
이 백성들이 우는 이유가 뭡니까? 아, 하나님 성전이 피폐해졌다고? 아니요. 포로기 동안 몇십 년 동안 수십 년 동안 울었습니다. 다시 쳐다보니까 또 눈물이 난다? 아닐 겁니다. 이들에게 없었던 것이 생겨난 겁니다. 자기들이 몰랐던 게 생겨난 겁니다. 성전이 피폐돼도 그 성전의 자리에 하나님이 계신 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와 동행해 주셨다는 겁니다. 말씀의 기준은 무너진 게 아니라 내 부족했던 그 몇 수십 년 동안 정말 말씀 따르지 않고 멍청하게 바벨론 포로로 살았던 내 삶에도 우리 하나님은 동행하셨다는 건데 이스라엘이 그지 깨달았던 겁니다. 로마서 3장 20절에 가보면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하나님 말씀으로는 뭐가요? 내 죄가 드러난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이들이 수십 년 동안 하나님 없이 없는 것처럼 포로니까 희망도 없고 미래도 없는 것처럼 살았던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이 들리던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쏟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미래가 보여지기 시작한 거예요. 열정이 생겨나기 시작하는데 그 열정과 함께 나타난 게 뭐예요? 나 같은 죄인. 아무것도 몰랐고 포기했었고 절망했었고 아무것도 생기지 못할 그 죄인인 나와 함께 우리 주님이 수십 년 동안 동행해 준 걸 몰랐다는 그러한 마음이 이들은 무릎 꿇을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울기 시작했습니다. 감사해서 울고 그 인생에 아무것도 없었던 그 인생에 생수의 강같이 흘러나는 그 은혜 때문에 울고 이들은 그 말씀이 들리는 6시간 동안 서서 울면서 그 하나님 말씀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 이 하나님 말씀이 들어오면서 이들에게 뭐가 생겼냐면 12절 봅니다. 12절을 보겠습니다. 12절에 보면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이제 말씀 다 듣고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주고 크게 즐거워하니라고 합니다. 그냥 즐거워하는 게 아닌데 이 크게라는 단어는 그냥 미친 사람이 된 거예요. 그냥 말씀만 듣고 왔는데도 막 견디지 못할 기쁨이 쏟아나는데, 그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제가 예전에 그 미국에 있는 그 우리 룸에서 마리화나 한 사람들 <laughs> 잠깐 우리 그 제가 그 미국에 렌트를 했는데 우리는 방 하나 렌트했는데 거기가 거의 한 10명 정도 사는 집에 그 미국 애들 대학생들이나 직장인들이 다 렌트를 하고 사는데 얘들이 날마다 그 아침 제가 그 선교단체 갔다 오면 오후쯤 돼가지고 그 테이블에 앉아서 낄낄낄낄 웃고 있는 거예요. 그럼 왜 웃냐 가보니까 앞에 그 자기 그 피자 그 피자 배달하는 그 브로셔 그거 쳐다보면서 웃고 있어요. 얘들이 미쳤나라고 생각해보니까 냄새가 이 마리화나를 폈더라고요. 마리화나 펴니까 막 그게 좋대요. 기분 좋대요. 그 글자가 너무 예쁘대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얘가 이거 확 뺏고니까 확 이러다가 갖다 또 놓으니까 아 웃어요. 그래서 나는 얘들이 정신이 없나 생각하고 그때는 제가 몰랐죠. 마리화나가 어떤 건지도 모르고 그냥 그런 줄 알았는데 뒤에 이제 미국 생활 좀 알다 보니까 그 냄새가 마리화나는 걸 알게 됐는데 이 약물에 중독돼서도 기쁨이 견디지 못하는데 그 애들이 저를 보고 한 말이 있었어요.
저를 보고 늘 목사라 그랬거든요. 그때는 목사 안수를 받진 않았지만 목사라 그랬는데 아침에 새벽 기도를 갔다 오면 나는 그냥 미친놈처럼 아침에 들어가면서 집에서 흥얼흥얼 웃으면서 찬양을 부르고 들어간 걸 보고 나보고 약을 했다고 늘 그렇게 그 애들이 약했다고 서로 서로 자기들이 내기를 했었대요. 결국 뒤에 저는 약이 아니라 쟤는 크리스찬이다라는 걸 알면서 걔들 우리를 인정해주기 시작했던 생각이 듭니다. 말씀이 들어가면요, 뭔가 모르게 내 삶이 풍요로워지는데 그게 이유가 어찌됐든 아무런 환경이 안 보여도 기쁠 수밖에 없답니다. 저도 그 미국 상황에서 돈 한 푼 없고 뭘 해야 될지도 모르는 그 상황에도 새벽 기도만 갔다 오면 하루를 살 힘이 생기고 기쁜 거예요. 새벽 기도 가서 졸다 와도 기쁜 거예요. 그게 말씀 앞에서는 하나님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민족들이 그랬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집도 절도 없는데 다시 귀환해가지고 말씀 듣고 갔을 뿐인데 집으로 가서 그냥 없는 집에 막 먹을 것 갖다 놓고 서로 잔치를 하며 기뻐하는 겁니다. 자기들이 할 수 있는 만큼 기쁨의 즐거움의 표현을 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이 들어가면 내 죄가 깨달아지고 그 죄에 대해서 넘어서기 시작했을 때부터 기쁨이 들어와야 됩니다. 여러분들 회개기도하고 회개기도가 끝나고 막 정말 뜨겁게 기도했는데 에이, 이런 생각이 든다면 그건 잘못 기도한 거예요. 말씀을 듣고 집에 돌아가는데 막 찜찜해서 죽겠다. 그러면 성경은 성경대로 이 말씀이 이제 목사님 말이 잘못했을 수도 있다는 걸 기억하면서 여러분들이 말씀 앞에서는 기쁨이 넘칠 수밖에 없다는 걸 기억하시면서 오늘 돌아갈 때도 여러분 삶에 기쁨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 말씀은 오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 8절에서 13절에서 18절까지 그 이야기를 쫙 보면 이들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삶이 뭐가 있었냐면 그들의 삶대로 초막절, 하나님 명령한 대로 초막절을 지키면서 초막을 짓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텐트 치고 거기에서 성전 근처에서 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하나님 명령대로, 말씀대로. 근데 그 사는 게 초막을 짓고도 즐겁다라면서 매일매일 그 초막 안에서 웃음소리가 떠나가지 않는 것. 정말 삶이 심플해졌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도 그 과거에 가졌던 부귀들 없어졌어요. 그리고 과거에 가졌던 집들도 없어졌어요. 명예도 없어졌어요. 그런데도 이들은 초막 안에서 기쁘며 그 말씀 안에 순종했는데 이것을 통해서 뭐가 일어났냐면 이스라엘 민족들이 그 예루살렘에서 재건이 일어나는 역사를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작은 거였습니다. 단순한 거였습니다. 어떤 것들이 역사가 일어날 때는 단순한 것들로부터 시작됐다는 겁니다. 애플과 다이슨이라는 두 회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죠? 이 두 회사가 특징적인 공통점이 있는데 이 두 회사는 복잡한 걸 단순화시키라고 그렇게 모토를 주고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다이슨도 실패 실패를 하다가 청소기를 만들 때 아주 컴팩트하게 단순하게 디자인도 단순하게 만들자 해서 대성공을 거뒀고, 애플도 기능 다 빼더라도 모든 걸 단순화시켜라, 이 조건에서 성공을 한 회사들입니다. 크리스찬의 삶도 똑같습니다.
복잡하게 만들지 마십시오. 뭔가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고민해야 될 때는 철저하게 고민하시되 그 고민 앞에서 기도할 때는 말씀의 기준을 썼을 때는 여러분들이 그것들을 단칼에 잘라버려서 하나님의 방향으로 결정을 하십시오. 그러면 그때부터 역사는 일어납니다. 나를 통해서가 아니라 내 주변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서 정말 무엇을 쫓아 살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고도 내가 말씀의 기준을 알겠다고 말했다면 그건 정말 잘못된 겁니다. 목사의 말로 기준을 삼지 마십시오. 기준을 삼아야 될 건 하나님 말씀입니다. 목사는 그 말씀을 잘 풀어주는 사람입니다. 풀어줬을 때 그것을 느꼈다면 행동하시고 그 말씀에 대해서 기준을 잡고 그 말씀을 따라 사십시오. 그리고 억지로라도 그 말씀에서 즐거워하십시오. 안 되는 일이 많습니까? 안 된다고 말하지 않고 하나님이 되게 하신다는 믿음을 갖고 사십시오. 믿음으로 안 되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방식으로 또다시 하신다고 믿으며 사십시오. 그렇게 죽을 때까지 안 된다 할지라도 천국 앞에 서서 하나님, 나는 믿음으로 천국에 왔고 믿음으로 내 인생에서 하나님이 하신다는 믿음으로 살았습니다는 고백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게 즐거움입니다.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 무엇을 만드셨을까요? 저는 곰곰이 생각해 봅니다. 나의 그 삶을 통해서 어떤 한 영혼이라도 변화의 역사를 일으키셨을 겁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가는 가장 확실한 말씀의 기준의 삶입니다. 우리는 오늘 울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나의 더러움 때문에, 나의 잘못된 생각 때문에, 나의 욕망 때문에, 이기심 때문에, 하나님 말씀 없이 살았던 그 죄 때문에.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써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역사를 만들어 주실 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